잠언 2장 10절부터 제가 읽어가 보겠습니다. 곧 지혜가 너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에 즐겁게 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아, 하나님의 자녀들 놀랍죠. 자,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구약에도 이렇게 말씀했어요. 신약에는 성령을 보내시니까 얼마나 더 신약은 놀라운 시대입니까? 그냥 구약을 기준으로 할 때도 이 정도입니다. 첫째는 지혜가 너의 마음에 들어가고, 두 번째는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고, 세 번째는 근신이 너를 지키고, 네 번째는 명철이 너를 보호하고, 그래서 12절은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그러면 한국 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과연 이 말씀에 해당이 될 거냐 그 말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좀 위로 올라가면 2장 1절부터 봐야지 이제 어떤 사람에게 지혜가 들어가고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진리의 지식이 들어가고 어떤 사람에게 명철이 보호하고 어떤 사람들에게 이 근신을 지키고 그러냐 그 말이죠. 그거 2장 1절부터예요. 내 아들아, 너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너에게 간직하며 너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 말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5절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음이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들어가고 지식이 들어가고 명철이 그를 보호하고 근신이 그를 지킨다 그러는 거예요. 간단하게 또 줄여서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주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대한민국이 어떤 지경에 가든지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염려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환난에서 건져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이 어떤 지경을 가든지 간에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결과를 확인할 때에 알 수가 있겠죠. 결과를 확인하면 알 수가 있겠죠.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었냐. 천만의 기독교인들 가운데 정말로 이 잠언 2장 1절에서부터 이어지는 이 말씀들처럼 그런 사람이었냐. 좀 더 가면 5절로 다시 돌아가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정말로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이제 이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 여호와 경외하는 걸 깨닫고 배우게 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그 사람들에게 이제 무엇을 주십니까? 첫째, 2장 6절 지혜를 주시고, 두 번째 지식을 주시고 명철을 그 입에서 내세워서 주셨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보호가 나타나죠. 보호가. 응? 7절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정직한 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정직한 자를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정직이 아니라 진리의 길을 걷는 사람이 정직입니다. 정로를 걷는 사람을 성경은 주로 잠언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잠언 강의할 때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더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고 계시는 누구에게요? 정직한 자에게. 그 정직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을 이야기하지 세상 윤리관념상의 정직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리로 인한 정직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청결하고 깨끗한 그것을 기본으로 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주시려고 완전한 지혜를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이니까 모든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사람도 완전한 지혜를 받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고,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신다. 누구에게? 행실이 온전한 사람에게. 물론 우리는 부족하고 허물이 많고 행실이 안 좋은 것도 많아요. 그래서 죄와 싸우고 성숙하고 성화의 길을 걷습니다. 그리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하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죄가 사함받고 용서받습니다. 그 용서받는 길을 계속 걸어갑니다. 모든 죄가 주님의 이름으로 용서받은 그 사람들이 날마다 회개하며 살아가는 회개의 길을 걷습니다. 이 진리의 긴장성과 양면성 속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날마다 우리 회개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날마다 씻김을 받습니다. 주님이 영접할 때 모든 죄가 씻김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배교할 때에 모든 죄가 용서받은 그것은 무효가 됩니다. 주님을 등질 때에 무효가 되죠. 실제로 한국교회는 구원론에 대해서도 제대로 모르고 좌우로 치우쳐 있는 분들이 유감스럽게 너무나 많기도 합니다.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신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정말로 진짜로 100% 온전한 걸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다면 모세도 막판에 성질 내가지고 가나안에 못 들어갔고, 그렇지요? 온전하지 않은 사람 너무 많았어요. 여기에서 온전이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살아가면서, 주님 의지하고 살아가면서 걷는 온전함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보혈은 언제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역사합니다. 왜? 씻겨 나가면 내가 너의 죄를 용서했노라. 하나님의 사하심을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비록 허물과 죄가 어제 있었으나 오늘 주님께 나아갔을 때 온전하다고 보시는 것. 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입니다.
내 절대적인 행위 속에서 온전을 이야기하는 것과 사실은 굉장히 다릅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구약시대에는 무슨 제도가 있었습니까? 제사법이 있었습니다. 제사법이. 제사장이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자기를 위하여 제물을 바치고 성소에 들어갑니다. 왜? 온전하지 않았습니까? 다 그렇습니다. 다 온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도 정결법을 지켜야 됐고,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이 행실이 온전하다는 의미를 구약의 의미로도 신약의 의미로도 사실상 동일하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8절 대저 그는 공평의 길을 보호하시며, 공평은 공의의 길을 이야기합니다. 진리의 길, 공의의 길. 공의, 여기서 말한 공평은 평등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공의 쪽을 이야기, 저스티스 쪽을 이야기합니다. 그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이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보존하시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보존하는 과정이 적나라하게 이 장에 나와 있습니다. 적나라하게. 그냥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보존해 주시옵소서 한다고 하나님 들어주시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죠. 이 길을 걸으면서 하나님의 보호를 요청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합당하다고 하신다 그 말이에요. 이 길을 안 거는 사람들은 회개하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라고 고할 때에 정상 참작이라도 될 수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말씀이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서 12절로 가면 이러한 근신, 지혜, 지식, 명철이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그런 거죠. 그러면 안 건져내지는 사람들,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진짜로 두기 시작하면 여호와 경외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 진짜로 마음에 두는 결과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결과가 열매지. 그런 사람들을 보호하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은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타이틀, 교회 다닌다는 타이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호하실 거라고 착각하고 그 보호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자기가 다른 길에 들어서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대항하여 싸우려 하고 원망하고 달라들기를 밥먹지 않은 사람들도 많다는 사실이에요. 성경을 제대로 읽어야죠. 그래서 이 잠언은 단지 그냥 우리 자녀들이 읽어야 될 성경이 아니에요. 우리들 성경이에요. 우리들 성경이에요. 하나님의 기준이 뭔지를 배워가는 거지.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악한 자의 길에서 건져내주는 거예요. 패역한 자의 패역을 말한 자에게서 건져내주는 거예요.
패역이 뭡니까? 패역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말이 사악한 말을 하는 사람. 그 다음에 왜곡하는, 거짓 선동하고 선전하는, 이 거짓 선전하는, 괴벨스에 선전하는 사람에게서 건져내진다 그 말. 왜 그것이 앞뒤 상황이나 팩트 사실은 몰라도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아니다. 저게 거짓이구나, 저게. 에? 역사에 가셔서 건져내 주신다는 이야기. 대한민국은 괴벨스의 선동이 계속 몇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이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짐을 받았는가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차라리 그런 세상적인 정욕적인 음란한 그런 일간 베스트 그런 데 이용하는 어떤 친구들이, 제 친구들은 아닙니다만은 교회 많은 목회자보다 더 지혜로운 것에 황당함을 느끼고, 꼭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 같은 데가 심판 때 소돔 땅이 가버나움보다 견디기 쉬울 거다. 고라신 벳새다는 두로와 시돈 같은 가장 음란하고 가장 정욕적이고 가장 탐욕이 가득한 그들이 심판 때에 더 견디기 쉬울 거란 주님의 말씀처럼, 과연 한국교회 목회자들과 대다수 교인들과 심판 때에 저 일간 베스트에 있는 저 정욕적인 자들이 심판 때에 더 견디기 쉬울 거라 그렇게 본다 그 말이에요. 왜? 정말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면 패역을 말한 자에서 건져내셨을 거기 때문에 그렇지. 괴벨스의 선동에서 건짐을 받았을 거기 때문에 그렇죠. 악한 자의 길에서 돌아서게 하셨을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누가 이단에 빠지느냐? 알 수가 있는 거죠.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말씀하고 해당이 없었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죠. 정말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의 계명을 마음에 간직하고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마음의 말씀을 새기고 그 길을 걷지 않았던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이단과 사이비에 빠지, 그 길을 걸었던 사람이 빠질 수 있으나 그 길을 걷던 사람은 인격, 신앙 인격과 양심이 있기 때문에 조금 지나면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그들과 어울리지 못하게 되는 거죠. 이 크리스찬이 공산주의 사상과 좌익에 빠질 수가 있어요. 좌익의 특성은 폭력을 합리화하고 거짓말을 합리화하고 궤계와 계략을 합리화해요. 조금 들어가면 함께 모여 막걸리를 마시고 함께 밤을 새고 함께 농민운동을 하고 하는데 조금 지나가면 거짓을 밥 먹듯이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들은 거기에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처음에는 선동을 당했을 수 있으나 시간이 지나면 이 신앙인격, 신앙 양심도 안 맞는 거예요. 안 맞아요. 정말 저들이 참된 길인데 왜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지? 그리고 거짓말, 사기치는 것, 선동하는 것을 그것을 자기의 어떤 사상을 위한 합리화로 만드는 거예요. 말하자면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이 어떻게 되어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신천지처럼. 그러니까 조금 지나면 아니다 그리고 알게 되죠.
천주교도 신부들이나 수녀들과 좀 가까이 하다 보면 그러면 그들의 위선적인 것을 대부분 본다 그 말. 그리고 이제 이게 뭐야? 물론 뭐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이 많다는 것이 유감스럽지만 어쨌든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악한 자의 길에서 건져내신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악한 자의 길에 빠져서 고생했을 때는 하나님을 거룩하시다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우리가 불의한 자리에 있어 왔기 때문에 마땅히 있어야 될 열매가 있었던 것일 뿐이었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를 유혹에서 시험에서 건져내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체험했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었을 우리의 과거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10절 조금 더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곧 지혜가 13절이죠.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패역한 것은 왜곡하는 거예요. 진실과 거짓을 섞고 왜곡하고 사악하고 그리고 남을 이간질하고 험담하고 정죄하고 사실을 바꾸고 이런 것을 이 악한 자들은 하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에 동조하고 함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그 악한 자들과 함께 교제하고 있을 때 고통스러워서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악이 자꾸 흘러들어올 때에 그리고 그걸 받아들이려 할 때에 그 속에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악에 물들면 안 고통스럽고 그러나 그 자리에서 계속 악을 받아들이고 듣고 있는 상태는 고통스럽고 그리고 떠나면 안 고통스럽죠. 그러나 성령 역사하시지 않는 사람들은 악한 자의 자리에 있을 때에 고통스럽지 않게 될 거죠. 거짓의 선동을 받을 때에 오히려 기분이 기쁘고 흔쾌하게 되겠죠. 유감스럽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악한 자의 길에 들어서 있다는 것이 정말로 참담한 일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